2026년형 혼다 시티는 도심형 세단의 기준을 다시 정의하며 등장했습니다. 이번 모델은 더욱 세련된 디자인과 향상된 주행 성능, 그리고 첨단 기술을 통해 도심 운전자들에게 최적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특히 혼다가 지속적으로 추구해온 실용성과 경제성, 그리고 신뢰성이 이번 모델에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차량 외관은 한층 더 날렵하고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슬림해진 LED 헤드램프와 새로운 프론트 그릴 디자인으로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으며, 측면은 부드러운 라인과 근육질의 휠 아치가 조화를 이루며 스포티한 느낌을 극대화했습니다. 후면부에서는 LED rear lamp와 크롬 디테일이 고급스러운 마감을 더해주며 세단이지만 쿠페 스타일의 roofline이 시선을 끕니다. 실내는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구성이 돋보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은 탑승자 모두에게 쾌적한 승차감을 제공하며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해줍니다. 10.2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9인치 센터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UI로 구성되어 있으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무선으로 지원합니다. 또한 고급 trim에는 가죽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ambient light 등 프리미엄 옵션이 대거 탑재되어 있어 동급 경쟁 모델과의 차별성을 확실히 보여줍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혼다 시티는 눈에 띄는 진화를 이루었습니다. 1.5리터 VTEC 가솔린 엔진은 더욱 향상된 연비와 출력으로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터와의 조합을 통해 더욱 정숙하고 효율적인 운전을 가능하게 하며 EV 모드로만도 일정 거리 주행이 가능합니다. CVT 무단 변속기는 부드러운 가속을 도와주며 혼다 센싱 기술이 탑재되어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긴급 제동 시스템 등 다양한 안전 보조 기능을 지원합니다. 2026 혼다 시티의 가격은 기본 가솔린 모델이 약 2,200만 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trim이나 하이브리드 모델은 옵션 구성에 따라 최대 3천만 원까지 형성됩니다. 혼다의 브랜드 신뢰도와 탄탄한 품질을 고려할 때 이 가격대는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도심 속에서 실용성과 품격을 모두 갖춘 세단을 찾는다면 2026 혼다 시티는 그 기대에 완벽히 부응하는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효율적인 연비, 세련된 디자인, 첨단 기술과 안전사양까지 갖춘 이번 모델은 일상과 특별함을 동시에 담고 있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혼다 시티에 대한 상세 리뷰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더 다양한 차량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